할렐루야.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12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고린도전서 13장은 사랑장이라고 말을 하지요. 사랑의 찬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발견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사랑은 부모님의 사랑일 것입니다. 특별히 어머님의 사랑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지고지순한 사랑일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어머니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은 이 세상 모든 사랑을 다 합친 것보다 더 크고 더 위대한 사랑입니다. 이사야서 49장 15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어미가 자기 배에서 태어난 자식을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혹시 정말 만에 하나 혹시 어머니가 자식을 버린다거나 어머니가 자식 사랑을 잊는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잊지 아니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어머니의 사랑을 초월하는 변하지 아니하는 진실한 사랑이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 놀라운 사랑을 누구에게 베풀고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 사랑의 대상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자녀 삼아 주셨고 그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말할 수 없는 큰 사랑을 베풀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냐면 독생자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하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자녀 삼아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고 싶으셔서 아들이신 예수님을 죽이셨습니다. 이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측량할 수 있겠으며 이 사랑을 어떻게 인간의 사랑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너무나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 사랑이 너무나 커서 느낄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마치 공기가 우리를 덮고 있어서 그 공기 때문에 우리가 편안하게 숨을 쉬며 살아가고 있지만 공기의 존재를 모르며 공기에 대한 고마움을 모르며 살아가듯이 우리를 덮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도 크고 광대해서 그 사랑에 대하여 고마움을 모르고 살아가는 것만 같습니다. 어느 백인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다가 한 가지 예화를 들려주셨습니다. 이런 예화의 말씀이었습니다. 어느 바닷가 마을에 등대지기 아버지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아버지는 아내를 잃고 아들 한 명이 있었는데 그 아들을 자기 목숨보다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아들이 친구와 함께 작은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갔는데 그만 풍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배는 너무 작은 배여서 금방이라도 풍랑 때문에 산산조각이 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마침 등대지기인 아버지가 그 광경을 보았습니다. 아버지는 위기에 처한 아들을 구하기 위해서 등대에서 뛰어내려 가까운 곳에 있는 보트를 몰고 아들이 있는 곳으로 있는 힘을 다해 노를 저어 갔습니다. 정말 있는 힘을 다해 아들이 있는 곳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있는 곳에 도착하자마자 아버지는 절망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버지가 탄 보트에는 한 명밖에 더 태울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들도 태우고 또 아들 친구 두 명을 다 태우면 이 보트도 뒤집혀져서 세 명이 모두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파악한 그 아들의 친구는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절망했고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저 아버지는 자기의 아들을 구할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는 자신의 아들이 아니라 아들의 친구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 아버지의 눈에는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이 아버지는 자신의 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미안하다. 너는 예수님을 믿으니 죽어서도 천국에 가지 않겠니? 하지만 내 친구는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지 않느냐? 이 말을 듣고 그 아들은 아버지를 한참 동안 멍하니 바라보다가 이내 얼굴에 잔잔한 미소를 띄우면서 아버지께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그래요, 아빠. 아빠 말이 맞아요. 나중에 천국에서 다시 만나요.
아들의 아버지는 자신의 배에 아들의 친구를 태우고 쏟아지는 눈물을 감추지 못한 채 있는 힘껏 육지까지 노를 저어갔습니다. 이러한 예화를 끝으로 백인 목사님의 설교는 끝이 났고 그 목사님의 눈에도 눈물이 촉촉히 젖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의 설교가 끝나고 찬송가가 시작될 무렵 교회 뒤쪽에 앉아 있었던 동네 불량배들 몇 명이서 서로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목사님 참 거짓말도 잘하네. 어떻게 저런 이야기가 있을 수 있어? 저건 다 지어낸 이야기야. 어떻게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죽이고 아들 친구를 살릴 수 있어? 나는 못 믿어. 저건 다 지어낸 이야기야. 그때 그 불량배들 뒤에서 머리가 하얀 한 노인이 다가와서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젊은이들, 그렇지 않다네. 저 이야기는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이라네. 내가 그 등대지기 아버지이고 저기 서 있는 저 목사가 내 아들의 친구라네. 아들 대신 친구를 구했는데 그 친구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목사가 되어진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밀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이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리셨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자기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은 여기에 있습니다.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위해 그분의 아들을 화목제로 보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큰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그 사랑에 감사하시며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큽니다. 너무 커서 느끼지 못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인식하고 발견하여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